What's coming to my channel in twenty twenty-two? Hey, hi guys, I'm Lex. twenty twenty-one. 코로나로 힘들었던 이천이십일 년도 이렇게 다 지나갔습니다. 그동안 제 채널과 함께 열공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너무 힘드셨죠, 여러분. 사실 저도 조금, 아주 조금 힘들기는 했습니다. 아, 연말에는 영상이 막 계속 밀리고 난리도 아니었죠. 진짜 요새는 저도 방전돼가지고 깜빡깜빡 잠들곤 하는 게 건강을 더 신경 쓰지 않으면 조만간 의사 선생님께 막 혼쭐이 날 것 같은 예감이 들더라고요. 그치만 그동안 여러분의 응원과 가슴 벅찬 성장 후기를 받다 보니까 와, 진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만 들더라고요. 여러분 덕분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달려온 결과 짜잔! 작년에 연말 인사드릴 때 구독자 이만큼이었는데 와, 지금은 무려 이 점 오 배 성장해서 곧 오만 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크, 진짜 영상에서는 제가 어, 너무 가식 같아 보일 것 같아가지고 담백하게, 어, 담백하게 촬영 중인데요. 어, 제가 아까 대본을 쓰다가 진심으로, 진심으로 살짝 울 뻔했습니다. 아, 이렇게 성장해가는 채널을 보며 뿌듯하기도 한데 또 작년에 약속드렸던 공약들을 지키지 못한 게 참 많아서 아, 정말 부끄럽고 죄송스럽기도 해서 마음이 좀 복잡하더라고요. 어, 일이 많다, 혼자 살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 건강이 안 좋다, 결국엔 다 핑계인 것 같습니다. 용감했으나 무모했던, 반성할 점이 많았던 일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말 대신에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라는 말이 더 자주 할 수 있는 이천이십이 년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고 같이 힘내서 영어 왕초보도 꼭 탈출해 보시죠. 올해에도 댓글을 많이 남기며 활동을 열심히 해주셨던 분들에게 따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 제가 무리하게 일을 진행해온 탓에 그동안 댓글이 거의 반년치가 밀려서 이번에는 아쉽게도 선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내년에는 꼭 선정을 해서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아, 대신에 연말에도 같이 문제집 테스터로서 열심히 해주고 있는 우리 서포터즈 일 기 분들께 특별한 감사 인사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원래는 오늘로 딱 활동 기간이 끝났어야 하는데 여러 문제로 일월 중순까지 같이 고생을 해주시기로 했어요. 단순히 문제집을 풀고 저에게 필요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어, 정말 크고 작은 감동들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영어를 포기했던 분들이 영어에 눈을 뜨는 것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는 그 감동은 또 정말 정말 큰 행복입니다. 함께 해주시고 믿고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영문법 문제집, 영문법 뿌시기는 기존 계획보다 다소 늦어졌으나 거의 완성 단계에 와 있습니다. 레벨 일부터 마무리가 된 대로 하나씩 이북, 전자책을 출시할 예정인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그리고 내년 계획들을 지금부터 간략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So, what's coming to my channel in twenty twenty-two?
문제집 출시! 제 강의 전용으로 나오는 맞춤 문제집은 우선 전자책, 이북으로 출시 예정이고요. 종이책은 차후에 채널 운영이 안정화된 후에 제작을 하고자 합니다. 이북은 최종 검수 후에 레벨 일부터 일 점 오, 이까지 총 세 권을 순차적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문제집 출시 후에는 강의의 소개란과 댓글창에 링크가 달릴 예정이고요. 채널 내에 있는 커뮤니티와 블로그를 통해서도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강의 연재 계획. 먼저 기초 영문법 강의인 영문법 푸시기는 이제 마지막 레벨인 레벨 삼만 남았는데요. 이것은 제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약간의 준비 기간을 가진 뒤에 삼월부터 연재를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확실히 오프라인 강의와 온라인 강의는 많이 달라서 제 의도를 정확히 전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특히 레벨 이의 분사 구문에서 많은 분들이 아마 좌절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강의는 아예 좀 더 쉽게 새로 만들어버릴까 고민도 좀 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저 스스로 불만족스러운 강의가 또 나오지 않도록 레벨 삼은 조금 더 고민의 시간을 갖고 천천히 연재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상반기 강의 제작 계획은 대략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월별로 해당 주제에 집중하여 강의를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중간중간 영어 공부법 강의 등이 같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영단어장. 작년 공약 중에 하나였던 영단어장 제작도 제대로 끝내지 못했었죠. 일단 기초공사는 해놓았습니다. 영단어장 관련해서 떠오르는 아이디어도 막 엄청 많이 있긴 한데 우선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가볍게 온라인 영단어장을 준비하여 공유 드리겠습니다. 특히 영단어장 관련 기획 중인 컨텐츠가 있는데요. 외워야 할 모든 영단어를 아예 다 유튜브에 무료 영상으로 풀어버릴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은 추후 가닥이 잡히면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할게요. 멤버십. 그동안 아무 혜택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순수하게 후원차 멤버십에 가입해주셨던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정말 제가 제대로 감사 인사를 드리지 못해서 항상 죄송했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렇게 응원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소소한 멤버십 전용 혜택을 드리고자 준비 중에 있어요. 어, 꼭 필요한 핵심 강의를 유료로 전환할 생각은 없고요. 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무료 강의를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만한 보조 도구들을 만들어서 제공해드릴 생각입니다. 예를 들면 듣기 강의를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dictation 대본이라든지 분량 문제로 담지 못했던 문제집 큐 앤 에이 등 어, 일종의 보너스 개념의 혜택들을 가볍게 준비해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힘주지 않고 가볍게 제 일상을 담은 짧은 영어 회화 표현 영상 정도를 좀 전용 콘텐츠로 한번 만들어 볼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는데요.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후원해 주시는 데 대한 감사의 표현으로서 만들어 보고자 하는 간단한 보너스 영상이나 자료의 개념이고요. 저는 앞으로도 제가 가진 영어에 대한 모든 핵심 지식과 기술을 다 무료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유료 강의를 제작하는 게 낫지 않겠냐라는 제안을 정말 많이 받았지만, 어, 뭐 이건 제가 짧은 인생을 살면서 생긴 개인적인 꿈이자 욕심이라고 해두겠습니다. 아, 저는 정말 여러분이 저처럼 힘들게 영어 공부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한 이유입니다. 유료 같은 무료 강의. 돈이 없어서, 아니 돈이 있어도 레벨이 맞지 않아서, 혹은 나이나 사회적 시선 때문에 할 수 없었던 영어 공부. 모든 조건을 다 떠나서 무료라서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는 강의. 무료지만 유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영어 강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 이유로 지쳐 계신 많은 분들이 저보다 훨씬 쉽고 편하게 영어를 공부하셔서 왕초보를 탈출하고 저처럼 영어에 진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으면 너무 좋고 행복할 것 같아요. 영어 생각보다 진짜 재밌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제 핵심 강의들을 따로 유료 멤버십이나 유료 강의로 바꾸지 않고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니 멤버십 혜택이 너무 소소해도 이해해 주시고요. 원하시는 분들만 자유롭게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 한 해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도 같이 힘내서 멋지게 살아보시죠. 감사합니다. 렉스였습니다.